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3세트. 아, 이거 오늘 진짜 처음으로 셧아웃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다라는 점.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두불무팀의 팀풀이 진짜 강력합니다. 그래서 좀 셧아웃이 나오는 거를 안 나온다고 아마 생각을 할 거예요, 선수들이. 진짜 보는 시청자들도 그렇고. 왜냐면 더 띠로리 팀이 이제 뭐 3대 0이라고 해도 이제 팀 자체가 워낙 센 팀이다 보니까 그래도 모릅니다. 혹시나 그 팀풀 센 팀을 팀풀로 잡아낼지. 네네, 알고 있어요. 그래서 MVP 누구 설정해야 될지 지금 머리가 아픕니다. 첫 번째 경기도 잘해주고 두 번째 경기도 너무 잘해줘가지고 솔직히 머리 아파요, <laughs> 여러분들. 이게 최다 MVP는 그겁니다. 여러분들 상금이 들어간다는 점. 일단 한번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보이는 위치 5시, 5시에 <clears throat> 위치해 있는 <clears throat> Bushdog(Z) 선수, 그리고 1시에 위치해 있는 Bless(P) 선수입니다. 그리고 토스는 포지 더블레, 그리고 여기는 오버풀이죠. 오버풀. 오버풀인데 이거 시도하나요? 잠깐만요. 어? 아니 근데 이거는 할 필요가 없는데, 왜냐면 지금 아니 이거 spawning pool 밑에 있어요. 이거 지금 이쪽만 보고 아 그냥 선 이거 먼저 앞마당을 하는구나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왜냐, 앞마당 더 일찍 지어져요. 아, 이거는 망했죠. 아, 너무 불리합니다 이거 토스. 아, 잠시만요. 이거 와, 이거 만약 6저글링 찍었으면 게임 끝났겠는데요? 아, 이거는 Bless(P) 선수가 너무 잘못 판단했어요. 이거 밑에까지 봤었어야죠. 그리고 오버풀, 그리고 이게 여기 hatchery 지어지는 거 보면 알았을 텐데, 아, 이거는 Bless(P) 선수가 좀 컨디션이 안 좋나 보네요. 아, 이게 probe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러면 벌써 토스가 안 좋죠. 그러면서 여기다가 포토러시? 저글링 정찰 다니죠. 왜냐면 정찰 probe를 끄는 게 아니거든요.
또 pylon이 완성되면, 아, 이게 또 완성됐어요. 아, 이보다 불리할 수 없습니다, 토스는. 상대는 3hatchery 완성돼가는데 이제 짓고 있고, pylon 2개 날렸고, 게이트가 이제 올라갑니다. 그렇죠. 저거는 시간 줄 필요 없죠. 휘 들어가면 돼요. probe 나온 거 봤을 텐데요. 일단 이거 probe, 들어가면, 아, 그나마 다행이네요. probe 들어가면서 히드라대는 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토스 입장이 또 머리가 아파요. 아, 히드라네? 왜냐면 stargate 느리잖아요. 그럼 포토를 어쩔 수 없이 많이 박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lair 여기 가죠. 이게 왜 머리가 아프냐면 Bless 선수가 이게 probe가 계속 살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stargate로 봐야 되는데 stargate가 아직도, 아니 stargate커녕 cybernetics core가 아직 완성도 안 됐어요. 이러면 이게 그거예요. 이래놓고 드론 째버리면 토스 답 없죠. 왜냐면 이거 포토를 이제 probe 잡혔죠. 이러면 포토 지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짓는 거예요. 봐요. 안 봤는데 짓잖아요. 이건 찍고 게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그거 합니까? 찍고 게임을 해야지. 근데 probe 나갔어요. lair 완성됐고요. hatchery 늘리고요. 아, 근데 probe 나가는 걸 계속 못 보네요, Bushdog 선수가. 아니면, 아니, 저 여기서 마주칠 때 아니면 저글링의 시야가 좀 좁아서 못 보는 건가요? 그럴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probe 시야랑 저글링 시야랑 봤을 때 저글링 시야가 조금 좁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 probe로 정찰하면서 히드라, 빠른 히드라 아닌 거 눈치챘고 spire까지 보나요? Spire 또 못 보네. 아니 잠깐만, 이거 spire 못 보면, 아, 이거 spire 못 보면 이거 뮤탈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Stargate 이제 가잖아요. 여기 도착할 때쯤이면 이미 뮤탈 찍혔을 거거든요. Probe 이번에는 들어가서 봐줘야겠죠? 여기쯤이면 아마 이거 애매해서 안 보일 거거든요. 여기까지밖에 안 보일 거거든요. 이제는 확실하게 봅니다. 그렇죠. 이렇게 확실하게 봐야 돼요. 왜냐면 본진에 들어갔는데 이런 거 못 보고 나온다? 그러면 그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Templar Archive 빨리 타죠. 이 정도 되게 빨리 탄 겁니다. 일단 그래도 정찰이 성공하면서 포토를 과하게 박지는 않았어요. 챔버까지 지어주고 있고요. 아, 근데 오버가 막혔어요, Bushdog 선수가. 일단 오버 됐고, 뮤타를 찍나요? 뮤타를 또 안 찍었네요. 그러면서 히드라 지금 뽑아주고 있죠. 히드라 나오는 거 corsair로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게이트가 4기까지 늘어나고 있고, <clears throat> 일단 이게 좀 애매해요. 잠깐만요. 아, 근데 실수. <laughs> 놀래라. 잘못 찍어가지고 이거를 Templar Archive로 봤네. 다시 찍어보니까 포지가 맞았죠. 일단 01업은 완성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멀티 여기 먹는 판단 좋습니다. 아, 그러면서 한번 들어가나요? 잠깐만요. Probe 늦은 것 같은데? 뚫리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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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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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 아, 뚫렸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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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렸죠, 그냥. 아, 이거는 진짜 Bushdog 선수 잘 노렸습니다. 이거는 이제는 이제 못 막죠. 이게 템 아직 업그레이드, 스톰 업그레이드가 좀 남았을 거거든요. 일단 corsair도 잡혔고요. 뭘 해도 됩니다, Bushdog 선수는. 그래서 앞마당만 부수고 도망가도 돼요. 공일업은 됐거든요. 아, 이거 앞마당 넥서스 파괴될 것 같은데요. 파괴, 파괴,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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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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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하? 안 터졌어요. <laughs> 안 터졌어요. 일단 넥서스는 살립니다. 와, 이렇게 남기도 힘든데 이게 안 터져버리네요.
와, 이건 일단 넥서스 살린 건 다행이죠, 토스 입장에서. 아, 근데 이제는 뜹니다. 영뮤가 뜹니다. 영뮤가. 영뮤 이거 8뮤죠. 8뮤면, 아, 근데 또 templar가 없어요. 이제 나왔죠. 이거 또 templar 툭 치면 죽거든요. 툭 치면. 또 본진은 포토 한 기, 뮤탈 10기. 이거 뮤탈로 한번 가서 이거 툭 치면 이거 터지거든요. 아, 뮤탈 컨트롤 이거 못 들어가죠, 아코는. 아, 본진. 일로 들어와 줬네요. 아, 저쪽에 공간이 있었군요. 그래서 이러면 괴롭죠, 토스 입장에서는. 일단 한 번은 막아냅니다. 이게 지금 corsair가 없기 때문에, 뭐죠 이거? 이건 랠리 실수죠. 아, 여기도 가스 캐고 있고요. 여러분, 저거는 진짜 뭘 해도 되는 상황입니다. 반면에 토스는 아직 이제 게이트가 7개, 로보틱스 완성도 안 돼 있고요. 아, 완성돼 있네요, 이쪽에. 이러면서 저거는 여기 멀티랑 여기까지 먹어도 됩니다. 어차피 지금 당장 토스가 나오지는 못하거든요. 인구수 자체도 저그가 40이나 앞서가고 있고요. 넥서스 터졌어요. 아, 이러면 지금 가뜩이나 진짜 엄청나게 불리한데 앞마당도 이렇게 이 뮤타 다 죽어도 됩니다 이제. 그러면 어차피 할 거 다 했거든요. 아, 히드라가 많죠. 토스의 전체 병력보다 많아요. 이거는 진짜 스톰이 한, 둘, 셋, 넷, 다섯. 다섯 방이 정확하게 한 8마리씩 죽이면 모를까. 아, 그렇다고 이 Bushdog 선수 컨트롤 안 하는 것도 아닐 거란 말이죠. 아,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거 게임이 여기서 끝이 날 것 같죠? 포토도 없고 템도 없어요 이제. 아, 이거는 거의 밀렸죠. 그렇죠. GG 나와서 2대1로 두보이모 팀이 따라가.